네, 안녕하십니까. 잘해낸다입니다. 법무사 시험대비 민사집행법 핵심 강의 5편 간만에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4장 집행문 부여할 때 조건 성취 여부를 조사하는 그런 내용에 대한 지문입니다. 채권자가 채무자의 부작위 채무에 대한 간접강제 결정의 집행을 위해서는 집행문을 부여받아야 하고, 이때 채무자의 부작위 의무 위반은 간접강제 결정의 집행을 위한 조건에 해당하므로 채권자는 조건의 성취를 증명해야만 집행문을 받을 수 있다. 매각된 부동산을 매수인에게 인도할 것을 명한 부동산 인도 명령에도 집행문이 필요하다. 승계집행문의 경우 승계가 법원에 명백한 사실인 경우에는 증명할 필요는 없으나 이를 집행문에 기재는 해야 한다. 집행문의 제도 부여를 신청할 때는 처음 교부 시에 조건을 이행한 증명서 또는 승계된 사실의 증명이 제출되어 있으면 제도 부여 신청을 할 때는 증명할 필요가 없다. 판결에 표시된 채무자의 포괄승계인이 명백한 경우 이를 증명할 필요가 없으나 재판장의 명령을 받아 승계집행문을 부여하고 이를 집행에 적어야 한다. 집행문에 적어야 한다. 다시 한번, 판결에 표시된 채무자의 포괄승계인이 명백한 경우에는 증명할 필요는 없지만 재판장의 명령을 받아가지고 승계집행문을 부여하고 이를 집행문에 적어야 한다. 집행 판결이나 집행증서 등 집행권한 자체에 집행할 수 있다고 적혀 있어도 집행문 없이 강제집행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판결의 집행이 담보의 제공을 조건으로 하는 경우에는 채권자가 그 담보를 제공했다는 증명서를 제출하지 않아도 되고, 않아도 집행문을 내어줘야 한다. 담보 제공을 조건으로 가집행을 선고한 경우라도 담보 제공은 집행 개시의 요건이 아니므로, 담보 제공은 집행 개시 요건이므로 담보를 제공하기 전이라도 집행문을 내어줄 수 있다. 즉 담보 제공은 집행문 부여의 요건이 아니라 집행 개시 요건이기 때문에 담보를 제공하기 전이라도 집행문을 내어줄 수 있다. 담보 제공을 조건으로 한 가집행 선고부 판결이 확정된 경우에는 담보제공 증명서 대신에 판결확정 증명서를 제출하여야 한다. 의사표시 의무에 확정기한이 붙어있는 경우에는 그 확정기한의 도래에 의하여 의사표시 진술의 효과가 생기며 별도로 집행문을 필요로 하지 아니한다.
확정기한의 도래로 의사표시 진술 효과가 발생한다. 무조건으로 부동산 등기 절차의 이행을 명하는 판결 등 의사의 진술을 명하는 판결은 별도의 집행 절차가 요구되지 아니하므로 집행문을 부여받지 않아도 집행할 수 있다. 다만 의사진술을 명하는 판결에 조건이 붙어있는 경우에는 조건의 성취를 증명하여야 집행문을 부여받을 수 있다. 자, 조건 성취 여부 조사. 검사의 명령에 의한 과태료 재판의 집행의 경우에는 집행을 하기 전에 재판에 송달은 하지 아니한다. 검사의 명령, 과태료 재판, 재판 송달 불요. <coughs> 판례에 의하면 확정기한의 도래 전에 착수한 집행은 위법하나 집행에 관한 이의 또는 즉시 항고 등으로 취소되기 전에는 그 전에 기한이 도래하면 하자는 치유된다. 피고는 원고로부터 10만원을 수령함과 동시에 부동산의 소유권 이전 등기 절차를 이행하라는 집행권원 판결이 있는 경우에 원고가 이 판결상의 반대 의무를 이행했어도 이전 등기를 하려면 집행문을 부여받아야 된다. 판결에 이행하라는 10만원을 수령함과 동시에 하라는 게 있기 때문에 집행문을 부여해야 된다. 일반적으로 동시이행관계에 있는 채무의 이행은 집행 개시의 요건에 불과하여 집행기관이 집행 개시 시에 조사하면 되지만 의사표시를 명하는 집행권원의 경우에는 별도의 집행 절차가 존재하지 아니하므로 집행부여기관이 반대급여의 제공 여부를 조사하여 그 제공 사실이 명확한 때에 한하여 집행기관이 반대부여 제공 여부를 조사한다. 그 제공 사실이 명확해진 때에 한하여 의사표시의 효력이 발생하도록 하기 위하여 집행문 부여의 절차를 밟도록 하고 있다. 피고는 소외 갑이 사망한 때에 원고에게 10만원을 지급할 것을 명한 집행권원에서 소외 갑이 사망하였는지의 여부를 조사한 후 집행문을 부여한다. 피고는 원고로부터 이사비용 10만원을 지급받고 그 1개월 후에 가옥을 명도할 것을 명한 집행권원에서 원고가 10만원을 지급하였는지 여부를 조사한다. 피고는 소외 갑에게 대여한 금원을 수령하면 즉시 원고에게 10만원을 지급할 것을 명한 집행권원에서 피고가 소외 갑으로부터 대금을 수령하였는지 여부를 조사한다. 채무의 이행이 불확정 기한의 도래에 달린 때에는 그 기한의 도래 여부를 조사한다. 당사자의 승계가 있는 경우 그 승계 사실을 증명하는 서면의 제출 여부를 조사한다. 당사자 승계 사실 증명 서면 제출 여부를 조사해야 한다.
자, 집행문이 필요 없는 경우는 어떤 경우인지 봅시다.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을 보존하기 위한 가등기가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 보존 가등기가 경료된 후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대항력을 취득한 임차인이 임대인을 상대로 임대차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을 제기하여 승소하였으나 그 변론 종결 후에 가등기권자가 본등기를 경료한 경우에 임차인은 본등기를 경료한 자를 상대로 승계집행문을 부여받을 수 없다. 가등기 후에 임대차 체결했기 때문에 비록 대항력을 취득했다 하더라도 가등기권자가 본등기를 경료한 자를 상대로 승계집행문을 부여받을 수는 없다는 거죠. 대체 집행을 위한 수권 결정은 즉시 집행력이 생긴다. 그러나 수권 결정 그 자체는 집행권원이 아니므로 수권 결정에 대하여 별도의 집행문을 부여받을 필요는 없다. 대상 판결의 예비적 의무를 집행하기 위해서는 다시 집행문을 부여받을 필요는 없다. 항공기의 공유지분에 관한 강제집행은 기타 재산권에 대한 강제집행의 방법으로 하는 거다. 항공기 공유지분, 기타 재산권. 자동차의 공유지분도 마찬가지로 기타 재산권에 대한 강제집행 방법으로 한다. 집행문 부여의 소, 제33조 집행문 부여의 소, 제30조 2항 및 31조 규정에 따라 필요한 증명을 할 수 없는 때에는 채권자는 집행문을 내어달라는 소를 제1심 법원에 제기할 수 있다. 제34조 집행문 부여 등에 관한 이의 신청. 1항 집행문을 내어달라는 신청에 관한 법원 사무관 등의 처분에 대하여 이의 신청이 있는 경우에는 그 법원 사무관 등이 속한 법원이 결정으로 재판한다. 2항 집행문 부여에 대한 이의 신청이 있는 경우에는 법원은 제16조 제2항의 잠정처분에 준하는 결정을 할 수 있다. 제45조 집행문 부여에 대한 이의소, 문부 이의소. 30조 2항과 31조 경우에 채무자가 집행문 부여에 관하여 증명된 사실에 의한 판결의 집행력을 다투거나 인정된 승계에 의한 판결의 집행력을 다투는 때에는 제44조 규정을 준용한다. 다만 이 경우에도 제34조의 규정에 따라 집행문 부여에 대하여 이의를 신청할 수 있는 채무자의 권한은 영향을 받지 아니한다. 자, 집행문 부여의 소에 대한 의의 1. 판결에 대하여 집행문을 부여하기 위해서는 판결의 집행력이 유효하게 발생하고 존재할 것을 요건으로 한다. 집행력이 유효하게 발생 존재.
따라서 집행력이 발생하지 않는 당연무효의 판결에 대하여 집행문을 부여할 수는 없고, 이러한 법리는 민집법 제33조에 의하여 집행문 부여의 소를 제기한 경우도 마찬가지로 적용된다. 민집법 제33조에 규정된 집행문 부여의 소는 채권자가 집행문을 부여받기 위하여 증명서로서 증명하여야 할 사항에 대하여 그 증명을 할 수 없는 경우에 증명 방법에 제한을 받지 않고 그러한 사유에 타잡은 집행력이 현존하고 있다는 점을 주장, 증명하여 판결로서 집행문을 부여받기 위한 소이다. 즉, 조건의 성취 또는 승계의 사실을 증명할 수 없을 때 채권자를 구제하기 위해서 인정되는 게 집행문 33조 집행문 부여의 소인 것이다. 민집법 제44조에 규정된 청구 이의의 소는 채무자가 집행권원에 표시되어 있는 청구권에 관하여 생긴 이의를 내세워서 집행권원이 가진 집행력을 배제하는 소니까 다른 거죠. 이와 같이 민집법이 집행문 부여의 소와 청구 이의의 소를 각각 인정한 취지에 비추어 보면 집행문 부여의 소의 심리 대상은 조건 성취 또는 승계 사실을 비롯하여 집행문 부여 요건에 한하는 것으로 보아야 한다. 따라서 채무자가 민집법 제44조에 규정된 청구에 관한 이의소의 이의사유를 집행문 부여의 소에서 주장하는 것은 허용되지 아니한다. 민집법이 집행문 부여의 소와 청구 이의소를 각각 인정한 취지에 비춰보면 집행문 부여의 소의 심리 대상은 조건 성취 또는 승계 사실을 비롯하여 집행문 부여 요건에 한하는 것으로 보아야 하므로 채무자가 청구에 관한 이의소의 이의사를 채권자가 제기한 집행문 부여의 소에서 주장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는다. 채권자가 집행문 부여의 소에서 승소한 판결을 제출하여 집행문을 내어달라고 신청하는 경우에는 집행문 부여의 요건에 대한 조사 판단 없이 그 판결에 의하여 집행문을 부여해야 한다. 집행문 부여의 소는 집행문 부여를 신청하지 않고 바로 본소를 제기하여도 무방하다. 그러나 집행문을 수통 내어달라거나 다시 내어달라거나 수통부여, 제도부여 이렇게 신청하였다가 거절된 경우에는 본소를 제기할 여지가 없다. 채무자가 승계사실의 부존재를 이유로 집행문 부여에 대한 이의를 신청하는 경우에도 집행문 부여에 대한 이의소를 제기할 수 있다. 이게 병존적이라는 거네요. 승계사실 부존재 이유로 집행문 부여 이의 신청한 경우에도 이의 신청뿐만 아니라 집행문 부여에 대한 이의의 소도 제기할 수 있다는 거죠. 채권자가 집행문 부여의 소에 승소한 판결을 제출하여 집행문을 내어달라고 신청하는 경우에는 집행문 부여의 요건에 대한 조사, 판단 없이 그 판결에 의하여 집행문을 부여해야 된다. 채권자는 집행문 부여의 신청이 거부된 경우에도 집행문 부여의 소를 제기할 수 있고 부여 신청 없이 바로 부여의 소를 제기할 수 있다.
집행문 부여, 집행문 부여 거절 모두 항고, 재항고, 집행이의 신청, 즉시 항고를 할 수가 없다. 즉 집행문 부여와 집행문 부여 거절에 대해서는 특별항고만 가능하며 특별항고라는 표시가 없어도 항고장을 접수한 법원은 특별항고로 취급하여 대법원으로 송부함이 마땅하다. 집행문 부여의 소에서 승소한 경우 법원은 집행문을 부여할 것을 명하므로 채권자가 강제집행을 신청하는 경우 법원 사무관 등은 재판장 등의 명령을 받지 않고 집행문을 부여한다. 즉 원고의 승소 판결이 집행문을 대신하지는 않는다. 집행문 부여의 소에서 집행문 부여를 구하는 원고의 청구 범위 중 일부에 대해서만 집행력의 존재가 인정되는 경우 법원은 집행문 부여기간이 집행권원에 표시된 청구권 중 그 집행력이 인정되는 일부에 대하여만 집행문을 내어줄 수 있도록 강제 집행할 수 있는 범위를 특정하여 집행문을 부여를 명하여야 한다. 집행권원에 표시된 채무자가 여러 사람에게 공동상속된 경우에는 집행권원에 표시된 채무가 여러 사람에게 공동상속된 경우에 그 채무가 가분 채무인 경우에는 승계집행문의 상속분의 비율 또는 그에 기한 구체적 수액의 기재를 누락하였다고 하더라도 비율이나 수액의 기재를 누락하였다 하더라도 그 승계집행문은 각 공동상속인에 대하여 그 각 상속분에 따라 분할된 채무 금액에 한하여 효력이 있다. 가분 채무인 경우에 그렇다는 거죠. 제6장 집행문 부여 거절 처분에 대한 이의 신청입니다. 이의의 소가 아니라 문부 거절 이의. 자, 이의 재판장의 명령을 얻지 못하여 법원 사무관 등이 집행문 부여를 거절한 경우라도 집행문 부여기관은 법원 사무관 등이므로 그 사무관 등의 거절 처분에 대하여 이의를 하여야 하고 재판장의 명령에 대하여 불복할 것은 아니다. 즉 재판장의 명령에 대한 항고는 부적법하다. 이 신청. 집행문 부여 거절 처분에 대한 이의 신청은 집행문 부여 요건의 흠결이 없음에도 거절하였다는 등의 사유로 그 법원 사무관 등이 속한 법원의 단독 판사에게 서면이나 말로 문부 거절 이의 신청을 한다. 3번 심리와 재판, 임의적 변론이고 결정으로 한다는 거죠. 1번 이의 없는 경우에는 기각 결정을 합니다.
제1심법원의 법원 사무관 등 그 법원에서의 소송 절차가 종료되고 상소에 의하여 소송 기록을 상급심 법원에 송부한 후에는 집행문 부여의 권한을 잃게 되므로 제1심법원의 법원 사무관 등이 한 집행문 부여 거절 처분에 대한 이의 신청은 신청에 이익이 없어서 부적법하다. 따라서 그때는 상급법원에 다시 집행문 부여 신청을 하면 된다. 2번 이유가 있는 경우 거절 처분을 취소하고 부여 기간에 대하여 집행문을 내어줄 것을 명하고, 이의가 있는 경우는 법원 사무관 등의 거절 처분을 취소하고 부여기간에 대하여 집행문을 내어줄 것을 명하고, 부여기간은 재판장 명령이 필요한 경우에도 따로 명령을 받을 필요가 없으므로 따로 명령을 받을 필요가 없고, 채권자는 결정 정본과 집행권원을 첨부하여 다시 집행문을 내어달라는 신청을 해야 한다. 4번 불복. 집행문 부여나 집행문 부여의 거절 처분에 대한 이의에 관한 재판에 대하여는 통상의 방법, 즉 통상항고, 즉시항고, 집행에 관한 이의에 의한 불복 방법이 없고 특별항고만 가능하다. 채권자는 이 신청이 기각된 경우에는 집행문 부여의 소를 제기해야 하는 것이다. 뭐 즉시항고 이런 거는 이 집행이의는 안 되는 거요. 법원 주사의 집행문 부여 거절 처분에 대한 채권자의 이의 신청을 인용하여 그 집행문 부여를 명하는 결정은 채권자에 대한 일방적인 것이고 그 채무자를 상대방으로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채무자는 직접 이에 대한 불복 신청을 할 수 없고 다만 이 결정에 의한 집행문 부여에 대하여 이의를 할 수 있을 뿐이다. 수통부여, 다시 부여에 대한 거절 시 본소를 제기할 수는 없고 거절 처분에 대한 이의 신청을 할 수 있다. 제7장 집행문 부여에 대한 이의신청, 문부 이의신청의 집행문 부여 거절 처분에 대한 채권자의 이의신청을 인용한 법원의 명령에 의하여 집행문이 부여된 경우에도 그 집행문을 내어준 데에 위법이 있다면 채무자는 이에 대하여 이의신청을 할 수 있다. 판결에 표시된 채무자의 승계인에 대한 집행을 위하여 집행문이 부여된 경우에는 승계인만이 이의를 할 수 있는 것이고 판결에 표시된 원래의 채무자는 이에 대한 이의를 할 수 없다. 집행문 부여에 대한 이의를 할 수 없다. 승계인만이 할 수 있다. 승계인에 대해서 집행문이 부여된 경우에는 승계인만이 이의를 할 수 있다. 집행문 부여에 대한 이의의 소를 제기할 수 있는 채권자는 동소를 제기하지 아니하고 집행문 부여에 대한 이의 신청을 할 수 있다.
그러나 조건 불성취 또는 승계사실 부존재 외의 사유로는 집행문 부여에 대한 이의 신청만이 가능하다. 집행문을 내어달라는 신청에 관한 공증인의 처분에 대하여 이의 신청이 있는 때에는 공증인의 처분에 대하여 이의 신청이 있는 때는 그 공증인의 사무소가 있는 곳을 관할하는 지방법원 단독 판사가 결정으로 재판한다. 그 다음 집행문 부여에 대한 이의 신청은 서면이나 말로 한다. 1번 이의 사유 전부에 대한 판단의 기준 시기는 집행문이 부여된 시점이 아니라 이의를 판단하는 시점, 즉 재판 시점에 이의 사유 전부에 대한 판단을 한다. 집행문 부여기간의 조사사항에 속하는 모든 요건, 즉 형식적, 실질적 요건 흠결에 대한 이의. 형식적 요건의 흠결, 즉 형식적 요건 흠결은 집행증서가 무효, 사망한 사람에 대한 집행문 부여라는 거. 실질적 요건의 흠결은 조건의 성취 또는 승계 사실의 부존재, 책임재산의 제한, 이런 것이 실질적 요건의 흠결이죠. 집행권원에 표시된 청구권에 대한 소멸, 변경 등 실체상의 이의 사유는 부여기관으로서는 조사 판단할 권한이 없으므로 실체상의 이의 사유 조사 판단 권한 없어서 이때는 청구 이의예소에 의하여야 한다. 집행증서상의 명의를 모용당하였다고 주장하는 채무자는 위 집행증서에 채무자 본인의 집행촉탁 등 집행수락의 의사가 결여되었음을 내세워 집행문 부여에 대한 이의로서 무효인 집행증서에 대하여 부여된 집행문의 취소를 구할 수 있다. 명의 모용당했다고 주장하는 채무자는 무효인 집행증서에 대하여 부여된 집행문 취소의 소를 구할 수 있다. 집행증서상의 명의를 모용당하였다고 주장하는 채무자는 위 집행증서에 채무자 본인의 집행촉탁 및 집행수락의 의사가 결여되었음을 내세워 집행문 부여에 대한 이의로서 무효인 집행증서에 대하여 부여된 집행문의 취소를 구하는 것도 가능하다 할 것이고, 그 경우 이의를 심리하는 법원으로서는 임의적 변론을 거쳐 그 결정의 형식으로 그 당부를 판단하면 족하며, 반드시 신문 또는 변론 절차를 열거나 제출된 자료만으로 소명이 부족하다 하여 신청인에게 추가 소명의 기회를 주어야 하는 것은 아니다. 실제 채무액보다 더 많은 액수의 금액을 발행하여 공증을 하였다면 그 공정증서에 표시되어 있는 채권자와 채무자의 촉탁에 의하여 작성된 것이 확실하다면 금액이 좀 많다 하더라도 그 공정증서상에 의한 강제집행인의 전부명령을 무효라고 하기는 어렵고, 제3채무자로서는 채무자에 대하여 부담하고 있는 채무액의 한도에서 그것을 채무액의 한도에서 그 전부 채권자에게 변제하면 완전히 면책된다 할 것이다.
집행문을 부여한 법원 사무관 등이 속한 법원의 관할이므로 집행문 부여에 대한 이의신청, 집행문을 부여한 법원 사무관 등이 속한 법원 관할이므로 1심 법원의 법원 사무관 등이 집행문을 부여한 경우는 소송기록이 항소심에 송부되었더라도 채무자는 1심 법원의 집행문 부여에 대한 이의신청을 할 수 있다. 집행문 부여에 대한 이의신청이 제1심 법원에서 집행문이 부여된 후 기록이 상급법원에 송부된 후에도 제1심 법원에 제기할 수 있다. 집행문을 내어달라는 신청에 관한 공증인의 처분에 대하여 이의신청이 있는 때에는 그 공증인의 사무소가 있는 곳을 관할하는 지방법원의 단독판사가 결정으로 재판한다. 자, 이 집행문 부여에 대한 이의신청 시기는 집행문 부여 후 집행 완료 전까지 하면 된다. 집행문이 제도 부여된 집행권원에 기하여 강제집행이 종료된 경우 채무자로서는 위 집행문 제도 부여에 의하여 이의신청을 할 이익이 없다. 강제집행이 종료됐기 때문에. 집행문 부여에 대한 이의신청에서 신청의 시기는 집행이 완료되기 전에는 언제든지 할 수 있고, 이의사유 존부에 관한 판단의 기준시는 이의를 판단하는 시점, 즉 재판시이고 집행문을 내어주는 시점이 아니다. 4번 불복. 집행문 부여나 거절 처분에 대한 이의에 관한 재판에 대하여는 통상에 대한 방법에 의한 불복 절차가 없고 특별항고에 따라야 되는 거죠. 자, 집행문 부여에 대한 이의신청. 집행문 부여에 대한 이의에 관한 재판에 대하여는 이의나 즉시 항고도 할 수 없으므로 이에 불복하여 항고장을 제출한 경우에는 당사자가 특별항고라는 표시와 항고법원을 대법원이라고 표시하지 아니하였더라도 그 항고장을 접수한 법원을 이를 특별항고로 취급하여 소송기록을 대법원에 송부함이 마땅하다. 수소법원은 집행문 부여에 대한 이의소의 판결에서 이미 내린 잠정처분을 취소, 변경 또는 인가할 수 있으며, 수소법원은 이미 내린 잠정처분을 취소, 변경, 인가할 수 있으며 반드시 반드시 직권으로 가집행의 선고를 하여야 한다. 수소법원이 집행문 부여에 대한 이의소 판결에서 이미 내린 잠정처분을 취소, 변경, 인가할 수 있으며 반드시 직권으로 가집행의 선고를 하여야 한다. 집행문 부여 거절 처분에 대한 이의 신청이 기각된 경우에 채권자는 그 결정 처분에 대하여 불복할 수는 없으나 집행문 부여의 소를 제기할 수는 있다. 그러니까 일단 이의 신청을 한 거네요. 집행문 부여 거절 처분에 대한 이의 신청이 기각됐으니까 일단 그 결정에 대한 불복할 수 없지만, 이제 그러면은 다시 집행문 부여를 해달라는 집행문 부여의 소를 제기할 수는 있다.
다음 집행문 부여에 대한 이의신청. 채권자가 집행문 부여 기간에 여러 통의 집행문을 신청하였으나 그것이 거절된 경우에 그 거절 처분에 대한 이의신청을 할 수는 있으나 집행문 부여의 소를 할 수는 없다. 수통 부여는 이의신청만 할 수 있다는 거고 소는 할 수 없다. 집행문을 내어달라는 신청에 관한 공증인의 처분에 대하여 이의신청이 있는 때는 그 공증인 사무소가 있는 곳 관할하는 지방법원 단독판사 결정으로 처분한다. 자주 나오네. 집행문 부여에 대한 이의신청이 있는 경우 법원은 집행의 정지만을 할 수 있을 뿐 이미 집행한 집행처분의 취소를 명하는 잠정처분은 할 수 없다. 집행문 부여에 대한 이의신청이 있을 때는 법원은 집행의 정지만 할 수 있고 취소를 할 수 없다. 이미 집행한 집행처분 취소를 명할 수 없다. 집행에 관한 이의신청이 있는 경우 법원은 직권으로 집행정지 등 잠정처분의 취소를 명하는 잠정처분을 할 수 없다. 수서법원이 청구이의소의 본안 판결에서 잠정처분의 명령을 내리는 경우 직권으로 가집행을 선고해야 하고 이 가집행 선고의 재판에 대해서는 불복할 수 없다. 자, 다음에 집행문 부여에 대한 이의소. 이의 사유는 원칙적으로 집행문 부여의 실질적 요건 중에서 집행권원에 표시되고 채권자가 거증 책임을 지는 청구권 행사의 조건 불성취 및 승계 부존재이다. 집행문 부여에 대한 이의소를 제기하지 아니하고 집행문 부여에 대한 이의 신청을 제기할 수도 있다. 채권자의 승계인에 대하여 승계집행문을 부여했을 때는 채무자만이 집행문 부여에 대한 이의소를 제기할 수 있고 채권자가 그 승계 사실을 다투어 본소를 제기할 수는 없다. 집행문 부여에 대한 이의소를 제기할 수는 없다. 주소법원은 집행문 부여에 대한 이의소의 판결에서 이미 내린 잠정처분을 취소, 변경 또는 인가할 수 있으며 반드시 직권으로 가집행을 선고해야 된다. 집행채권자가 집행채무자의 상속인들에 대하여 승계집행문을 부여받았으나 상속인들이 적법한 기간 내에 상속을 포기함으로써 그 승계 적격이 없는 경우에는 상속인들은 그 집행정권의 효력 배제를 구하는 방법으로서 민집법 제34조의 집행문 부여에 대한 이의 신청을 할 수 있는 외에 같은 법 45조의 집행문 부여에 대한 이의의 소송, 소를 제기할 수도 있다. 집행문 부여에 대한 이의소는 집행문이 부여된 후 집행 개시 전이더라도 강제집행이 종료될 때까지 제기할 수 있는 것으로서 강제집행이 종료된 이후에는 이를 제기할 이익이 없는 것인 바 집행력 있는 채무명의에 집행력 있는 채무명의는 집행권원이다. 집행권원에 터잡아 집행채권의 일부에 관하여 채권의 압류 또는 압류 및 채권의 압류 및 전부명령이 발해진 경우에 전부명령에 포함된 집행채권에 관하여서는 그 전부명령의 확정으로 집행 절차가 종료하게 되므로 그 부분에 관한 한 집행문 부여에 대한 이의소를 제기할 이익이 없다 할 것이나, 다시 한번 읽을까요? 집행력 있는 집행권원에 터잡아서 집행채권의 일부에 관하여 채권의 압류 및 전부명령이 발하여진 경우는 그 전부명령에 포함된 집행채권에 관해서는 그 부분에 관한 한 집행문 부여에 대한 이의소를 제기할 이익이 없다 할 것이다. 전부명령에 포함되지 아니하여 만족을 얻지 못한 잔여 집행채권의 부분에 대하여는 아직 압류 사건이 존속하게 되므로 강제집행 절차는 종료되었다고 볼 수 없고, 한편 추심명령의 경우에는 그 명령이 발령되었다고 하더라도 그 이후 배당 절차가 남아있는 한 아직 강제집행이 종료되었다고 볼 수 없다. 집행문 부여의 소는 집행문 부여를 신청하지 않고 바로 본소를 집행문 부여에 대한 이의소를 제기하여도 무방하다. 그러나 집행문을 수통 내어달라고 하거나 다시 내어달라고 신청하였다가 거절된 경우에는 집행문 부여에 대한 이의소를 제기할 수 없다. 재판장의 명령에 관한 것 조항 제35조 여러 통의 집행문의 부여. 1항 채권자가 여러 통의 집행문을 신청하거나 전에 내어준 집행문을 돌려주지 아니하고 다시 집행문을 신청한 때에는 재판장의 명령이 있어야만 이를 내어준다. 수통부여, 제도부여는 재판장의 명령이 있어야만 집행문을 내어준다. 재판장은 그 명령에 앞서 서면이나 말로 채무자를 신문할 수 있으며, 또는 채무자를 신문하지 아니하고 여러 통의 집행문을 내어주거나 다시 집행문을 내어준 때에는 채무자에게 그 사실을 통지하여야 한다. 3. 여러 통의 집행문을 내어주거나 다시 집행문을 내어준 때에는 그 사유를 원본과 집행문에 적어야 한다.